감사에 관한 명언 모음. 다른 공부보다 먼저 감사할 줄 아는 방법부터 배우라. 감사의 기술을 배울 때 그대는 비로소 행복해진다. 제임스 깁슨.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가는 그의 감사의 깊이에 달려있다. 존 밀러. 가장 축복받는 사람이 되려면 가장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라. C. 쿨리지. 감사를 배우는 과정에는 결코 졸업이 없다. 발레리 앤더스. 행복과 풍요로운 인생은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간단한 말로 시작하며 그때부터 인생은 가볼 만한 여행이 된다. 린다 캐플런 텔러. 감사를 많이 한다고 해서 힘든 시기가 오지 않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감사는 이러한 시기를 큰 상처 없이 잘 넘기게 해주며 삶을 오히려 풍성하게 만들어준다. 뇌르 넬슨. 일어나면 항상 감사히 여겨라. 비록 오늘 많은 것을 배우지 못하였을지라도 조금이라도 무언가를 배웠지 않는가. 항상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해야 한다. 석가모니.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좋은 스승, 좋은 친구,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인데 이는 정직과 감사로부터 온다. 다케우치 히토시. 부모에게 감사할 줄 모르는 이와는 벗하지 말라. 그는 이미 인간의 첫걸음을 벗어났다. 소크라테스. 우리는 자신의 허물을 지적해주는 사람에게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 물론 허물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지적을 받음으로써 허물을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블레즈 파스칼. 감사하는 마음은 타인을 향하는 감정이 아니라 자신을 향하는 감정이다. 이어령. 감사할 줄 모르는 자를 벌할 법은 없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삶 자체가 벌이기 때문이다. 라이피 곱스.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이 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된다. 찰스 스펄전. 믿음의 동산에 피는 꽃 중에 가장 사랑스러운 꽃은 감사의 꽃이다. 마음의 동산에 감사가 사라질 때 그 사람은 죽은 사람과 다름없다. 밥 존스.
감사하는 마음의 밭에는 실망의 씨가 자랄 수 없다. 피터 셰퍼. 손안에 얼마나 많은 것을 쥐었는지는 그대의 행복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대 마음속에 감사가 없다면 그대는 파멸의 노를 젓고 있는 것이다. 제임스 깁슨. 감사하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는 교만과 비교의식, 그리고 인간의 끝없는 탐욕 때문이다. 아더 핑크. 나에게 그것들이 없었다면 나는 얼마나 그것을 갈망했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고 감사하게 여겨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우리는 여간해서는 알지 못한다. 하루하루를 담백하고 평범하게 지내는 것이 실은 행복의 본질이다. 세바야시 세이칸. 포장도로나 세탁기 같이 하찮게 여기던 것들에게서 숭고함을 볼 수 있는가? 모든 상황에 내재한 선을 찾는 데 관심을 기울인다면 어느 순간 당신의 인생은 영혼을 살찌우는 감사로 충만할 것이다. 해롤드 쿠시너. 비위에 맞을 때 하는 수천 번의 감사보다 이와 어긋날 때 드리는 한 번의 감사가 더 값지다. 아빌라. 특별한 아픔이 특별한 감사를 부른다. 벤 존슨. 나는 나의 역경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냐하면 나는 역경 때문에 나 자신, 나의 일, 그리고 나의 하나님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헬렌 켈러. 감사하는 사람은 진흙 속에 살면서도 그것을 은혜로 안다. 그 이유는 보석은 진흙 속에서도 보석이기 때문이다. 나는 감옥에서도 물을 마시며 감사했고, 음식을 먹으며 감사했고, 강제 노동을 할 때에도 감사했다. 그랬더니 세상의 모든 즐거움이 나를 감쌌다. 넬슨 만델라. 감옥과 수도원의 공통점은 세상과 고립되어 있다는 점이다. 그러나 차이가 있다면 불평을 하느냐 감사를 하느냐 그뿐이다. 감옥이라도 감사가 넘치면 수도원이 될 수 있다. 마쓰시다 고노스케.